안녕하세요. 강남역 1분 출구 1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최근에 한국경제신문사에 굉장히 괜찮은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상가 투자에 관련된 상권 분석에 관련된 기사였는데요. 굉장히 기사 내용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으면서 기사를 소개시켜드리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한번 볼까요? 기사가 예, 여기 있네요. 기사는 연신내 빵집 최고 매출 올리는데 불광역 도넛 전문점은 왜 문 닫았을까? 예, 제가 쓴 글이군요. 이거 제가 이제 종이신문에도 제가 글이 실렸는데 한국경제신문사 그 지면상 그 면적을 많이 뺄 수가 없어가지고 사진을 요거 딸랑 한 개 올렸어요. <laughs> 예, 이 사진하고 제 얼굴 올렸습니다. 이런 얼굴 올릴 거면 올리지 말지 차라리. 지도를 한 개 더 올려주지. 제가 기사를 보낼 때는 제 지도를 두 개로 보냈는데요. 예, 지도보다는 얼굴을 <laughs> 택한 아주 독특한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광역의 던킨도넛짜리 설명을 하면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불광역과 연신내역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어느 쪽 역이 더 셀 것인가? 물론 지역을 아시는 분은 연신내가 상권 더 좋아요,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불광역은 불광역도 더블 역세권이고, 그 다음에 연신내역도 더블 역세권이고, 보세요. 이게 몇 호선이죠? 6호선이 이렇게 뺑 돌아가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 둘 다 똑같은 3호선과 6호선, 3호선, 6호선 이런 더블 역세권인데, 자, 불광역을 이용하러 올 유효수의 범위를 한번 그려보자 하면 중간쯤 이렇게 나눠지겠다. 그죠? 이렇게. 이 정도 안 오겠나. 요쪽, 또 뒤쪽은 녹번역 쪽으로 가십니다 라고 본다면, 요 밑에 쪽은 역촌역으로 간다라고 본다면 한 1.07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불광역으로 이용할 유효수의 범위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그렇다면 연신내역은 어느 정도의 범위라고 할 수 있겠느냐? 연신내 뉴타운을 빼고는 다 일로 내려올 것 같죠? 너무 뭔가? 조금만. 이 정도 대충 잘라보겠습니다. 2km죠. 뭘 조금 높게 잡았다 치더라도, 그죠? 2km 정도죠. 그러니까 연신내역이 2배 정도 되니까, 야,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연신내역이 훨씬 상권이 좋겠구나, 그 생각이 들죠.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 보이는 쪽은 어떻습니까? 요거는 제가 지역을 아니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불광역 쪽은 어떻습니까?
불광역 쪽은 요쪽이 불광역 쪽인데 이쪽은 이제 지적 상태가 좀 다리 도로가 꼬불꼬불하고 노후 단독주택이 많으면 이쪽은 이제 다세대 쪽이 좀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6번 출구 나와서 요길 로데오스라는 이런 데 길이 굉장히 강하게 생겼죠. 이 길 따라 올라갈 동선이 이렇게까지 되니까 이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길로도 굉장히 강해 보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 길로 내려온 사람들이 지하철 타고 일로 오게 되니까 중간에 왔다 하면 이렇게 될 것도 같고, 하여튼 이쪽 편이 굉장히 상권이 강합니다. 그죠? 이 길로 올라갈 유수도 올라가다 헤어지는 게 길이 갈린다 하더라도 이쪽 세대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쪽에 상권이 굉장히 좋고, 그냥 상권이 좋다라는 것은 지역을 아시는 분이나 한번 갔다 오신 분이면 누구든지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매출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자리에 있는 연신내에 있는 파리바게뜨가 700만 원이 넘는 매출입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파리바게뜨 매출 1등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맹점 중에 1등은 저쪽에 동쪽 편에 있는 다른 데 있고요. 전체 매출 1등은 이 점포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배스킨라빈스도 1매출이 400만 원이 넘는 점포고, 문을 닫았네요. 예, 여기 자주인가요? 여기 무슨 이 옷가게 자리도 그 전에 롯데리아였는데 한 300만원 초반대 이렇게 팔았던 자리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투썸 플레이스 있죠. 투썸 플레이스가 가맹점 평균 매출이 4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한 4,200만 원 이 정도 파는데, 이건 2층에 있고, 물론 이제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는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출입구가 있다 해도 사실상의 2층 점포죠. 그죠? 저점포 매출도 매출이 가맹점 평균 매출의 2배에 육박하는 매출이 2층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길 건너에는 KFC도 매출이 월 매출이 1억 5천 정도 나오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사가 두루 잘 되죠. KFC 매출은 추정 매출이니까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정도 수준입니다. 연신내 어마어마하죠. 자, 반면에 불광역에 있는 던킨 도넛은 문을 닫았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요. 이 자리에 닭갈비집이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지역분에게 들었습니다. 보시면 닭갈비가 공사를 하고 있는 게 로드뷰에 있네요. 예, 제가 본 건가? 예, 가물가물합니다. 이 자리가 그 전에 제 던킨 도넛 자리였습니다. 잠깐 과거 road view 보자면요.
보시면 이게 던킨 도넛 되어 있습니다. 그죠? 위에 놀부 부대찌개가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 자리가 굉장히 취약한 자리라는 거죠. 그때 제가 칼럼에서 하려고 했던 이야기가 이야기입니다. 불광역이 여기 이제 던킨 도넛 불광역점이 있었는데 여기 장사가 잘 되려면 이 앞에 파란색 점선으로 표시한대. 즉 제가 점선으로 표시한 이유는 유동인구가 그만큼 적다라는 것을 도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로 다니는 사람이 적을 것이다. 왜? 이 안쪽 뒤쪽에 있는 까만색 점선으로 테두리 친 이 사람들이 역세권을 이용할 주된 유효수요인데 이 앞에 가보니까 출구가 없죠. 출구가 8번 출구 쪽에 있습니다. 그죠? 출구가 이렇게 돼 있다 보면 이 안쪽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지하철을 타러 가겠죠. 그래 되다 보면 이 앞길에 이용객이 굉장히 동선이 적어질 것이고 더군다나 직접 배후에 불광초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연립 빌라 같은 것들이 있었더라면 이 사람들이 나올 요인이 좀 더 많을 건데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더 적어졌죠. 그죠? 그래서 굉장히 좀 불리한 자리다. 그래서 불광역에 있는 다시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보자면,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보셨던 대로 불광역이 연신내보다도 불광역도 굉장히 큽니다. 이용할 면적을 하자면 1제곱킬로미터 정도면 나쁜 편 아니에요. 좋은데 맞습니다. 그러나 연신내보다 좀 밀린다. 그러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안쪽으로 이쪽 유동인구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많을 거기 때문에 폐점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또 출구가 이쪽에도 이렇게가 있죠. 그럼 제가 볼 때 이쪽 길도 그렇게 했을 것 같진 않아요. 출구 이쪽이면. 그죠? 예. 자, 그런데 좀 더 서울의 사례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강남구청역도 더블 역세권이니까 상권이 어떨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 보면 영동고등학교가 있고 보시면 4번 출구가 이쪽에 있죠. 그러면 이 안쪽 사람들이, 이 안쪽 배후가 역을 이용하러 오면서 여기 역세권 상가 효과가 날 텐데 안쪽 사람들이 동선이 이렇게 와서 여기서 뭐 이렇게 알아서 흩어지겠죠. 그러면 별로 좋지 않은 동선을 그려보세요. 요 횡단보도 앞으로 두고 요렇게가 별로 좋지 않은 상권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역 나와서 첫 번째 코너 대한노인회에 되어 있는 이 건물이 사실은 굉장히 지역에서 일입지 같은 건물로 보여야 되는데, road view로도 좀 그래 보이네요. 출구가 이쪽에 없죠. 그죠? 출구가 이쪽에 없다 보니까 이 길로 나올 사람들이 많지 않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상권이 역세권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활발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저의 예상입니다. 예, 여기 논현동 이쪽은 제가 잘 가는 곳은 아니어 가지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예, 아마도 제 의견이 맞을 겁니다. 저는 뭐 원리를 갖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네, 맞을 겁니다. 여기 요 횡단보도랑 요 지하철역 사거리면 요 길이 청담 벤처프라자라고 했는 요 건물도 굉장히 약할 거예요. 뭐 병원이라는 게 들어있지만 좀 약하게 보인다라는 것이 제 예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건 있죠. 어떤 겁니까? 우리는 어차피 강남구청역 사거리에 있는 상가 건물을 살 돈이 없어요. 아, 그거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농담했습니다. 요 맞은편에도 출구가 여기 에스컬레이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쪽 요 맞은편도 상권이 요 강남구청역 사거리에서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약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쪽은 주거지가 좀 있고 이쪽 학교를 덜렁 엄청 이 큰 면적 학교 있잖아요. 그죠? 이래버리면 이 길이 이 사거리 면에서 굉장히 약한 쪽일 것 같다 하는 것이 제 예상입니다. 제 예상이고, 또 제가 지금까지 상권 분석을 해오면서 경험했던 법칙이라면 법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게 점포 개발하면서 한 1년차, 2년차 넘어가면서 제가 경험하고 깨쳤던 것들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었죠. 그죠? 어려운 거 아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어려운 거 아니어도 <laughs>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격려도 좀 해주시고 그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